잘 먹네. 맛이 좋아 희랑아? <laughs> <laughs> 아뭐? 아 아빠, 아빠? 손넣는거 아니야? 아이고 소드면 안돼 희랑아 최대한 안 흘리려고 노력해야지 오 아빠 안 줘도 돼. 테테테. <laughs> 어이구. 아니야 아직 좀 남았어. 컵 책상에 올려놓고 나랑 거할 때는 컵 놓고 해야지 희랑아. 컵 물어뜯는 거 아니에요. 이랑 컵 물어뜯는 거 아니에요? 컵 물어뜯으면 안 돼. 그럼 아빠 뺏을 거야. 다 먹었나? 거의 다 먹었네. 어땠어? 야쿠르트? 아, 맛있었어? 다 먹은 거야? 이제? 어, 희랑이 흘린 거 닦아 희랑이가. 아니야, 그건 야쿠르트 범벅이라 그거 써. 밑에 이렇게 닦아주세요. 바닥에 흘린 거 닦아주세요. 옳지, 옳지, 문질문질. 슥삭 슥삭, 슥삭 슥삭, 슥삭 슥삭. 손도 닦아. 옳지. 거기 흘린 것도 닦고. 잘 닦는다. 우. 이건 다 먹었으니까 아빠 가져갈게. 여행 거랑. 어, 여기 넣으면 안 돼. <laughs> 여기 넣으면 안 돼. 그럼 이만 뿅.